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만나볼 아이는 꼬리입니다. 꼬리는 정기적으로 교감을 진행하고 있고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알려준 견사에 가서 모견을 만나고 왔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지상에서 내려오는 달이 이번 달인지 다음 달에 내려오게 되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털 색깔은 어떤 색인지 궁금하다 하셨고, 장모인지 아니면 단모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특별히 먹고 싶은 것이 있는지도 알고 싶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꼬리 말고도 대부분의 많은 저희 영상에는 같은 아이들이 같은 교감을 하는 아이들이 여럿이 있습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서 교감을 나누고 정보를 얻은 것이에요. 오늘 처음 교감하는데 어쩌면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 이게 무슨 교감일까, 무슨 이야기일까 싶어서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미리 앞전에 많은 교감을 통해서 어제 태어날 시기가 가까워졌다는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을 물어보시게 된 것입니다. 한두 번의 교감으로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긴 한데요. 대부분은 대답을 잘 듣지는 못해요. 네, 조금 시간이 경과된 그런 교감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꼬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입맛을 다시는 모습을 봤어요. 그게 입맛을 다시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크게 중요해 보이지는 않는데 어쨌든 보여지는 것이라 그냥 전해드리고 있어요. 반가움과 기쁨 그리고 흥분한 그런 마음이 전해집니다. 안녕 꼬리, 어서 오세요 라고 합니다. 꼬리를 쓰담쓰담 해주고 있고요. 꼬리는 저에게 반가움의 인사를 마음껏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많은 부분을 잘 자세히 표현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이를 쓰담쓰담만 해주면 아이는 가만히 있어서 쓰담쓰담을 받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이도 나름대로 저에게 반가움의 표시를 너무나 잘해주거든요. 그런 거를 제가 디테일하게 잘 설명을 못해서 그렇지 너무나 신기한 체험이기도 해요. 특히나 저는 강아지를 키워본 적이 없는 사람으로서 그런 것을 느낄 때는 너무나 신기해요. 저도 좋은 체험을 하고 있구나라는, 멋진 체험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쓰담쓰담 해주는데 아이도 저를 마치 쓰담쓰담 해주듯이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그 전에 어쩌면은 비슷하거나 반복적인 질문들을 듣게 된다면 마음이 어떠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라고 물어봤어요. 이제 만날 때가 다 되면은 비슷한 질문들이 계속 올라오게 돼요. 확실하게 엄마가 견주께서 무언가 딱 느낌이 오기 전까지는 계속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비슷한 질문이 계속 가게 되는데 아이들은 어떤 생각이 들지 궁금했던 거거든요. 무언가 알려줄 수 있을 때는 저도 기뻐요. 어떤 것이든 그리고 몇 번이든 물어도 대답하는 게 어렵거나 하진 않습니다. 불쾌하지도 않아요. 단지 나의 마음이, 나의 뜻이 잘 전해지면 그 뜻이 전해지길 바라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알려준 견사에 가서 모교는 만나고 왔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본다는 표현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본 것 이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견사는 가지 않았어요. 네, 견사는 가지 않았다 합니다. 가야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보면 되니까요 라고 합니다. 지상에서 내려오는 달이 이번 달일까 아니면 다음 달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이미지가 있는데요. 여러 개의 박스들이 있어요. 박스들이 나눠져 있는데 분류가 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근데 하나의 박스가 다 찼어요. 그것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포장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새로운 박스에 담아야 돼요. 이 박스는 다 찼어요. 기록을 남겼고요.
네, 다음 박스에 이제는 무언가 새로운 것을 채워야 해요. 이사 간다라는 마음이에요. 이사 가는데 이곳을 비워줘야 돼. 네, 이곳에서 이동해야 돼 라는 마음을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번 달은 아닐 것 같아요. 네, 이번 달은 아닐 것 같고요. 다음 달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이번 달은 아닌 것 같습니다. 털의 색깔은 어떤 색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검은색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주변이 온통 검은색들로 가득해요. 네, 둘러봐도요, 무언가 보이는 것이 다 검은색, 검은색. 어디를 봐도 검은색들이 가득합니다. 털의 색은 검은색일 것입니다. 지금의 꼬리와 같은 검은색을 찾으시면 됩니다. 단모일까? 장모일까? 라고 물어봤어요. 단모로 찾아주면 됩니다. 아이의 몸에서 반들반들 윤기가 나요. 그런 몸체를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모라면 몸이 그렇게 빛나지는 않을 거예요. 번들번들 빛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네, 단모를 찾으시면 됩니다. 라고 저도 전해드릴 것입니다. 특별히 먹고 싶은 것이 있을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저에게 보여준 이미지가 있는데요. 그 이미지는 제가 본 거는 삼계탕이었거든요. 닭도 있고요. 풀도 있고, 풀이라고 해야 되나? 파겠죠? 파도 있고, 부추일까요? 네, 어쨌든 그런 것이 들어있는데, 닭고기라고 제가 전할 수도 있겠지만, 닭고기를 주면 뭐 닭고기가 먹고 싶어요 라고 전할 수도 있지만, 네, 제가 본 건 닭고기보다는 삼계탕이 더 정확했거든요. 네, 제가 본 건 삼계탕이었어요. 푹 푹 구운 삼계탕을 저는 추천합니다. 네, 돌아왔을 때 어느 정도 성장하고 그럴 때 푹 구운 삼계탕을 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한테 내려올 때 누가 불러도 뒤돌아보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엄마만 보고 내려오라는 말 전했습니다. 엄마가 알려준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는다는 말 전했어요.
엄마를 만나는 일엔 나 혼자만의 움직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중간엔 많은 천사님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분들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난 그분들의 품에서 내려오지 않을 거예요. 네, 제가 본 모습은 이래요. 아이들이 계속 이동을 하지만 그 품에서 떠나질 않아요. 계속 품 안에 있어요. 그리고 그 품 안에 있던 아이가 건네주는 곳은요, 견주의 품 안이에요. 다른 누구의 품 안으로도 이 아이는 건네지지 않아요. 천사가 내어주지 않아요. 네, 그런 모습을 봤어요. 엄마의 품으로 이동하게 돼요 라고 합니다. 천사의 품에서 엄마의 품으로만, 안전하게 엄마의 품에서 저를 만나게 될 거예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꼬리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민할 것도 없고요. 걱정하실 것도 없어요. 만남은요, 단순하게 보면 견사에 가서 견사를 관리하는 업체 사장님하고 엄마하고의 어떤 합의에 의해서 만나는 것 같지만 실상은 보이지 않는 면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영향력 있는 많은 에너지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훨씬 더 강력한 힘들이요. 그러니 우리가 만남을 어떻게 억지로 할 수가 없어요. 그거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요. 그러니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잘 준비하셔서 봄에 만나는 걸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